포항에서 올라오신 임동수님이 염전 앞바다 왕피천 하류에서 투망을 하는 모습을 지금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까이 접근을 해서 계속 잡는 모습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황어가 한 마리 보이고요. 화면 한가운데 황어가 한 마리 보이는데 지금 접근해서 투망을 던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봤습니다. 던졌습니다. 그런데 <laughs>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황어까지 못 날아간 것 같은데 투망이 비거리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은 관계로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그물을 사리고요. 지금 던지는 어깨치기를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제 파도가 높을 때는 양손치기가 좋겠습니다. 양손치기가 좋고요. 어깨치기보다는 양손치기가 유리하겠습니다. 저쪽 왼쪽에도 지금 황어 두 마리가 보였습니다. 잠시 보였고, 어차피 이쪽으로 건너올 겁니다. 황어가 건너오면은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쪽 편에 있는 황어를 발견하고 다시 자리를 이동해서 황어를 잡기 위해서 접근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발견했습니다. 발견하고 황어한테 다가가고 있습니다. 황어가 저 가운데로 가는 것 같은데요. 아하, 손줄이 너무 짧아요. 손줄이 날아가다가 손줄이 너무 짧습니다.
한번 잡는 모습을 촬영을 해야 되겠는데요. 잘 안 잡힙니다. <laughs> 자, 이거 저 한 마리 보입니다. 한 마리 보입니다. 저기 화면 한 가운데 있는데요. 화면 한 가운데 황어가 좀 더 접근을, 앞으로 좀 더 접근을 해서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사정거리가 너무 멉니다. 어깨치기로서는 사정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이건 뭐, 요번에도 뭐, 안 잡힌 것 같습니다. 안 잡힌 것 같고, 예, 안 잡힌 것 같습니다. 오늘 티가 많습니다. 파도가 높았던 관계로 미역 같은 이런 어떤 해초들이 너무 많습니다. 많고, 물빛도 좀 흐리고, 저기 황어가 한 마리 들어오는 게 보였습니다. 보였는데, 황어인지 어떻게 아느냐? 보면 압니다. 헤엄치는 모습도 다르고 움직임도 다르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던 황어가 어디론가 이제 사라졌고요. 조만간 가까이에 나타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 이쪽보다는 이쪽으로 나타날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나타날 것 같은데 궤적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황어의 궤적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자, 도저히 촬영을 지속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파일의 압박 때문에 지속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황어는 많이 보이는데요. 지금 이제 비거리가 안 나오고 어깨치기 때문에 비거리가 안 나오고, 그래서 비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좀 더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러 가지 상황으로 파도도 심하고 이런 상황, 이런 이유 때문에 최대한 바다 안쪽으로 접근이 불가능하고 또 이제 파지법 자체가 어깨치기여서 비거리가 잘 안 나옵니다. 바람 방향도 지금 뭐 악조건이고 이러한 여러 가지 복합된 이유로 지금 황어 잡기도 어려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저기 앞에 황어가 저기 지나갔습니다. 자, 이래 가지고는 뭐 잡을 때까지 촬영도 안 되고, 그래서 여기서 카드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울진군 근남면 왕피천 하류에서 투망, 포항에서 오신 임동수님의 투망 모습을 촬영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